아빠, 내일 상견례. 아빠는 안 오면 안 돼? 시댁 어른들 놀라게 하고 싶지 않아.
상견례 하루 전 늦은 밤, 딸의 입에서 나온 첫마디는 칼날처럼 날카로웠습니다. 거울 앞에서 화상으로 일그러진 얼굴을 살피던 성철 씨의 손이 멈췄습니다. 딸을 위해 새로 맞춘 양복, 흉터만큼은 가릴 수 없어 최대한 단정해 보이려 애쓰던 참이었습니다. 그는 애써 미소를 지었습니다.
어, 그래, 네 말이 맞다. 내가 가면 다들 불편하겠지. 걱정 마라. 안 갈게.
그는 조용히 양복을 벗어 장롱 깊숙한 곳으로 밀어 넣었습니다.
야, 네가 사람이냐?
그 순간 엄마가 달려와 딸의 등을 세게 내리쳤습니다.
솔직히 징그럽잖아. 남들 앞에서 창피하다고.
딸이 소리치자 엄마는 참았던 울분을 터뜨렸습니다.
너 5살 때 집에 불렸을 때 기억나? 우린 재혼한 지 고작 한 달도 안 됐어. 너는 이 사람에게 남이나 다름없었다고. 근데 불길이 치솟으니까 이 사람이 가장 먼저 뛰어들더라. 피 한 방울 안 섞인 너를 살리겠다고.
새아빠 성철 씨는 어린 딸을 품에 안고 밖으로 나오다가 전신에 깊은 화상을 입었습니다. 그때 생긴 흉터가 지금의 얼굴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딸에게 그 사실을 말한 적이 없었습니다. 딸이 자신 때문에 죄책감을 느낄까봐.
아빠는 얼굴이 왜 이래?
그렇게 물을 때마다 그저 옛날에 사고가 좀 있었다며 웃어 넘겼습니다. 충격적인 진실에 멍해진 딸의 눈에 장롱 문틈 사이로 삐져나온 양복 소매가 들어왔습니다. 자신 때문에 준비했던 그 양복. 그제야 제대로 보였습니다. 딸은 바닥에 주저앉아 성철 씨의 바짓자락을 붙잡고 오열했습니다.
아빠, 미안해. 나 때문에 그런 줄도 모르고 내가 진짜 쓰레기였어. 정말 미안해.
성철 씨는 아무 말 없이 흉터진 손으로 딸의 등을 토닥였습니다. 그의 손길은 여전히 따뜻했습니다. 이 사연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